안녕하세요. 김준인 집사입니다. 모태신앙자인 저는 늘 부족하고 은혜를 사모하던 중에 아내인 신미숙 권사와 함께 제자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기 훈련생 중에서 제일 고령자인 저에게 예습이나 숙제, 성구암송 등의 모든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과 목사님 그리고 동역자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훈련을 잘 마치게 되었는데요. 훈련 과정 중에 마음속의 숙제도 해결되고 성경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목사님과 집사님과 형님들과 제 동생인 철호와 서로 말씀을 보고 배우고 나누고 서로 안에 있는 하나님을 서로 발견하면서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을, 잊지 못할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제자훈련을 시작하기 전 저의 신앙은 지키는 신앙이었습니다. 대학생으로서 신앙을 지키고, 직장인으로서 신앙을 지키고, 또 가장으로서 신앙을 지키고, 주일학교 교사로서 학생들의 신앙을 지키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이번 제자훈련을 통해 나아가는, 나누는 신앙생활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부어주신 뭐 사랑과 은혜, 또 함께 고생, 고생한 우리 든든한 동역자를 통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라고 다시금 마음먹게 하는 어, 그런 조금 성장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제자 훈련하면서 제가 생각보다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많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교만하고 건방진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럼에도 저를 인도하시고 저에게 복 주신 주님께 감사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제자 훈련하면서 좀 더 자신을 반성하고 돌이켜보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원하여서 시작한 제자훈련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수료의 시간이 온 것만으로도 어, 은혜와 긍휼을 체험합니다. 어, 제자훈련 시간 동안 저는 철저한 자기절망과 한계, 또한 그로 인해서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제자훈련을 통해서 주님과 더욱더 한 발짝 가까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제자훈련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인하고 그 은혜 안에 머무는 기쁨을 느꼈습니다. 신앙일기, 디언큐티, 생활과제, 설교요약, 성경 암송 등을 통해 한층 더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훈련을 마칠 수 있도록 유성택 담임 목사님, 김창성 목사님, 훈련생인 동역자 집사님, 기도 후원자분들이 함께 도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리며 제자도를 실천하며 좀 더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일을 병행하면서 제자훈련을 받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내내 선택과 집중의 우선순위의 싸움이었지만 제자훈련으로 저를 이끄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제자훈련은 제 신앙생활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 면에서 부족한 제 자신을 보게 하셨고 또 제가 부족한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라고 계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는 제자훈련은 변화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처음 제자훈련을 신청했을 때 가정에 큰 변화가 있을 무렵이라 완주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하는 데까지 해보자 하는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이렇게 제자훈련을 완주하게 해주심을 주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바쁜 일상으로 느슨해진 저를 제자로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미숙 권사입니다. 저희 부부는 같이 제자훈련을 받게 되었는데요. 성경 통독과 큐티를 통해 부부가 함께 말씀을 읽고 설교를 요약하고 같은 책을 읽고 감동된 것들을 말하며 서로가 영적으로 성장을 이뤄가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자훈련은 저에게 여유로 가장한 느슨한 시간들을 긴장시키고 말씀 앞에 서게 하는 시간들이었으며 좋은 영적 친구들을 만나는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저는 제자훈련은 스스로 제자라 자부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만 하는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자훈련을 통해 갓 믿은 초신자도 신앙이 성숙한 사람도 어떤 믿음의 수준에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다 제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제자였던 저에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는 뚜렷한 목표와 표준을 제시해주는 그런 훈련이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훈련을 통해 나는 누구인가 알아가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결국에는 나를 유익하게 하시며 좋게 하기 위한 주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셨음을 알았습니다. 일상 가운데 주님 안에서 나의 자세를 항상 돌아보고 성화되어 가는 성숙한 믿음의 제자로 사는 것이 제자 훈련임을 알았습니다.
처음 제자훈련을 시작할 때 마치 대단한 제자가 되어야 할 것만 같은 마음에 부담감이 컸습니다. 그러나 제자훈련을 하면서 하나님은 나의 작음을 확인시키시고 그럼에도 저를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셨습니다. 음, 매주 또는 매일 하나님은 저를 만나주시며 나약한 저를 이끌어 제자훈련을 마칠 때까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음, 제자훈련을 하는 동안 내세울 만한 대단한 기적은 없었으나 어, 매일 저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저에게는 기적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제자훈련 중에 암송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열공을 해도 다음날이 되면 내 머릿속에서 하얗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반복밖에는 답이 없어서 듣기와 외우는 연습에 열중을 하다 보니 드디어 저도 시험에서 백 점을 받게 되는 기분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답니다. 또한 암송은 나의 기도 생활에 영성을 높여주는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청년부 제자훈련에 참여한 이지연 청년입니다. 어, 먼저 제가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또 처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 정륜교회에서 이렇게 제자훈련까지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제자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확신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었고 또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모할 수 있었습니다. 어, 목사님께서 제자훈련을 인도해 주시면서 어, 제자훈련이 끝나고 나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정말 그 말씀처럼 어, 올 한 해 배운 것들을 이 제자훈련 수료와 함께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에서 하나하나씩 실습해 나가면서 정말 제자다운 주님의 자녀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교구 제자훈련 일 기 이채민입니다. 제자훈련을 통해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었고 제가 변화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요즘같이 청년들에게 고민과 걱정이 많은 시기에 제자훈련을 통하여 주님께 기대고 맡기다 보면 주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진행하는 동안 힘들긴 하지만 그것 또한 추억으로 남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들이 많이 참여하여 신앙의 성숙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매일 함께하면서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을 가장 먼저 떠올리고 그러면서 모든 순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에 대해 공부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도 제자훈련을 통해 그 은혜로운 기쁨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부 제자훈련생 정순지입니다. 음, 제자훈련 기간 동안 저는 저의 연약함을 정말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그와 동시에 나의 연약함보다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인도와 은혜와 계획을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음, 사실 그래서 이 제자훈련이 끝나는 이 시점부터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라는 걱정이 많이 되지만 그래도 어, 나의 어떠함보다 크시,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음, 인도하심과 계획을 의지하여서 앞으로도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 많은 청년들이 어, 저처럼 제자훈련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 크고 강하신 은혜와 견고한 계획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교구 제자훈련 일 기 김진희입니다. 제자훈련을 시작하기 전 저는 미련한 자였지만 제자훈련이 끝난 지금은 성숙한 신앙을 가진 자로서 성장할 수 있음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제자훈련 기간은 힘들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경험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지금은 제자훈련이 끝났지만 이후에 제 삶이 진정한 제자로서의 삶이라 생각됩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달라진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많은 성도분들과 청년들이 제자훈련을 통해 저와 같은 결단을 하며 세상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제자훈련에 참여한 이하민입니다. 이번 제자훈련을 통해 전에는 하지 않았던 매일 성경이 습관이 되었고, 또 성경 암송을 통해 힘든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곱씹으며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믿음의 리스타트이다.
나에게 있어 제자훈련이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제자훈련이란 꼭 지켜야 하는 신앙의 환경과 습관이다.
나에게 제자훈련은 높이가 낮은 문과 같다. 들어가려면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겸손을 배우는 문과 같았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는 일 년간의 여정이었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철저한 자기절망과 한계, 그래서 회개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예수님의 사랑을 삶이란 판화에 새기는 과정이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변화의 시작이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저에게 제자훈련은 부부의 영적 소통 창구다.
나에게 제자훈련은 내 마음의 그리스도를 찾아다니는 여행이었습니다.
나에게 제자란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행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매일의 기적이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영적 성장을 위한 근육 강화 훈련이다.
나에게 제자훈련은 나의 뇌를 깨우는 시간이다.
제자훈련은 하나님과 매일 함께하는 삶으로 나를 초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은 안경이다. 어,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변화시켜준 은혜의 안경이다.
저에게 제자훈련은 신앙의 첫 발걸음입니다. 저는 제자훈련을 통하여 저의 신앙 성숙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 대하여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었고 작은 예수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삶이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제자훈련은 살면서 꼭 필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제자로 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이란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흰옷이다. 왜냐하면 일상의 수검댕이처럼 그슬려버린 나에게 흰옷을 입혀주셔서 제자로 불러주시고 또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제자훈련은 나침반이다. 나침반으로 길을 찾을 수 있듯이 제자훈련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해두신 길을 찾아가는 통로이다.
말씀이 힘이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아멘. 와! <laughs>